첫 번째, 주변 물체 사용. 주변의 마찰력을 높일 수 있는 나뭇가지나 돌, 혹은 나무 판자 등을 바퀴 아래에 놓으면 미끄러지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물체가 주변에 없을 경우 자동차 매트를 이용해도 탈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진과 후진의 적절한 배분. 진흙에서 빠져나오는데 한 방향으로만 이동하는 것보단 전진과 후진을 번갈아가며 시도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퀴 주변의 진흙을 제거. 진흙을 제거할 때는 삽이나 다른 도구를 사용하여 차량 주변을 청소해 구동력을 향상시킵니다. 네 번째, 도움 요청하기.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차량을 밀어주거나 또는 견인고리로 차량을 당겨주어 탈출할 수 있습니다. 견인고리는 브랜드, 모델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앞면이나 뒷면 하단에 위치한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다섯 번째, 나무를 바퀴에 묶어주기. 나무를 바퀴에 묶어주면서 닿는 면적을 넓혀줘서 마찰력을 키워줍니다. 접촉 면적이 넓을수록 마찰력이 증가해 탈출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시청자분들의 안전입니다. 주변의 위험물, 교통 상황, 날씨 등을 꼭 확인하여 안전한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